가정이나 또 가정에서 이렇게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은 이렇게 부모마다 서로의 역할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부모는 자녀가 잘못할 때 이렇게 훈육하고 또한 그를 올바르게 교정하는 채찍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부모는 그런 자녀를 이렇게 위로하고 감싸고 보호하는 당근의 역할을 하게 되죠. 두 부모가 모두 채찍이면은 자녀가 모두 당근이면 자녀는 방만하게 되고, 또 자녀가 모두 채찍이게 되면은 그 자녀는 피할 곳이 없게 됩니다. 자녀에게는 비빌 언덕이 필요하게 마련인 것이죠. 무언가 잘못했을 때에 그 잘못에 대해서 따끔하게 야단 맞고 또한 그 잘못을 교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싸고 보호하는 과정 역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부지 중에, 즉 무언가 내가 마음 가운데 의도를 가지지 않고 실수로 살인한 자가 피할 수 있는 도피성을 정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가 살인하였을 때에 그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심지어 그 도피성은 한 곳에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 도피성은 요단강 이편의 세 개, 그리고 가나안 땅의 세 개를 두어서 그 누구라도 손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뿐만 아니라 타국인들, 또 그리고 이스라엘에 잠시 거류하고 있는 자들 역시 모두가 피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실수한 자에게 있어서 그가 피할 수 있도록 마음만 먹으면 어느 누구든지 도피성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라라는 것이죠. 바로 비빌 언덕, 이 피할 바위와도 같은 곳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서 그 잘못에 대하여서 무조건적으로 그 잘못을 사하여 주는 면죄부를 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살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것, 그것은 분명한 잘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에서 나무나 철, 돌 등의 도구로 그 사람을 죽이게 되면은 사람이 맞으면 죽을 만한 도구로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미움을 가지고 또 악의를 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자들 역시 반드시 죽일 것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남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 그 생명을 취하는 것은 분명한 잘못이고 그 생명을 앗아간 죄는 생명으로 갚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누구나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완벽하고 무언가 빈틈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실수를 하기 마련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크고 또 작은 실수들을 하며 살아갑니까? 우리가 마음 가운데 아무리 조심하고 정말로 계획하고 미리 준비한다 할지라도 실수는 그냥 그렇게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실수라고 하는 것이죠. 부지중에 일어나는 살인 역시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살인이 엄청나게 큰 범죄이지만 그런 그들에게도 실수로 살인을 저질렀다라면은 그들에게 비빌 언덕 피할 곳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자비와 또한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또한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도피성을 둔 까닭은 무엇이냐면은 무조건적인 보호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도피성이라는 곳은 무언가 잘못했을 때 그 사람이 피할 곳이 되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가 정당한 판결을 받기 위한 것이 도피성의 또 다른 목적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 그가 행한 살인이 정말로 부지 중에 실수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고 한다면은 판결을 통하여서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고 또한 용서를 구하고 상처받은 이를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화해가 시작되는 곳이겠죠. 하지만 그가 의도를 가지고 살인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뻔뻔하게 자신의 이기심으로 자신의 생명의 안위만을 위하여서 그곳으로 피하였다면은 정당한 판결을 통하여서 그 잘못이 명명백백히 드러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로 뗄 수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분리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도피성은 바로 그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와 같은 분이심을 안다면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세우신 이 도피성의 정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의 실수나 또한 범죄에 대하여서는 정말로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면서 우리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정말로 너그럽게 관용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까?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너무 자주 쓰다 보니까 마치 사자성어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수한 자나 죄를 범한 자를 쉽게 정죄하고 또한 그 사람을 쉽게 공동체 가운데서 배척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준 그 도피성을 보게 되면 우리는 억울하게 오해를 받거나 또한 연약하여 실수한 이들을 그들을 품어주고 또한 보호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잘못했다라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잘못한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판단하시고 또한 그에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타인을 품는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는 정말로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 공의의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인을 저지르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른 사람들을 향한 미움 또는 악의, 분노가 있다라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고의로 살인한 자의 그 핵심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마음, 또 미움과 분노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분노, 그 원망, 악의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정말로 지속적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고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 기준 가운데 우리를 세워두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못한 일이 있다라면 회개하고 정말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악을 철저히 경계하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그 생명들을 존중하기에 힘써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이렇게 좌로나 또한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정말로 균형을 올바르게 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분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도 은혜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또한 사랑하기에 힘써야 하지만 정말로 동시에 그 공동체를 깨트리고 공동체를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사람들에 대하여서는 단호하게 그 사람을 올바르게 바로잡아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해치는 악을 그저 모른 체하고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있어서는 분별력 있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자 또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로 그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의 교회, 나아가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에 올바르게 세워지기를 힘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